속보역사상 가장 큰 반도체 위기. 중국의 절망의 눈물 더 이상 첨단 무기 못 만든다. 삼성이 반격 모드를 활성화합니다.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는 시진핑. 반도체 투자는 적기 결단이 필요하기에 총수 역할이 중요하다. 김형준 차세대지능형 반도체 사업단장이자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는 디렉과의 인터뷰에서 세계적인 반도체 패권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 총수 부재는 한국 반도체 성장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다. 김 교수는 반도체 투자는 빠른 결정을 내리고 적기 투자해야 한다면서 그간 삼성이 반도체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던 이유는 총수가 모든 것을 내가 책임질 테니 투자하라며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그에 따르면 신규 반도체 공장 하나를 만들려면 약 17조 원의 투자가 필요하다. 5나노 미만 차세대 공정 공장이라면 20조 원 이상이 든다고 설명했다. 김 교수는 이런 규모의 투자를 결정할 사람은 총수라고 했다. 그는 과거 일본이 한국에게 메모리 1등 자리를 내어준 사례도 언급하며 일본은 이사회 체제여서 결정을 내릴 사람이 없었다고 했다. 김 교수는 전 세계적인 반도체 전쟁이 심화된 가운데 삼성의 총수가 있고 없고는 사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제 소견으로는 백의종군으로 무슨 과가 있다면 그 과를 상쇄시킬 수 있게 어떤 기회를 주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했다. 다음은 디일렉이 김형준 차세대지능형 반도체 사업단 사업단장과 진행한 인터뷰의 전문이다. 오늘 김형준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사업단장님 모시고 반도체 분야에 대한 여러가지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단장님이라고 제가 소개는 드렸는데 지금 서울대 명예교수이시고 1986년도부터 서울대 재료공학부에서 교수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소자 공정 쪽에서는 학계에서는 굉장히 석학으로 저는 알고 있고 그렇게 외부에서 평가를 받고 계십니다. 과거에 SK하이닉스와 다른 반도체 기업의 사외이사로 계시면서 기업 활동에 많은 조언을 주시고 하셨었죠. 김네, 그렇습니다. 김 지금은 사업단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외이사는 더 이상 맡고 있지 않습니다. 한 사실 이번에 사업단장 맡으신 게 처음은 아니에요. 2001년부터 2011년까지 2010 시스템 IC 개발 사업단. 그때도 사업단장 하시지 않았었습니까? 김 그렇습니다. 10년간 했었습니다.
그게 지금 와서 되돌아보면 반도체 쪽에서 나온 국책 사업 중에서는 굉장히 성공한 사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게 맞죠? 김내 반도체 생태계를 활성화하는 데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통해서 많은 팹리스들도 그때 많이 개발했죠. 그 당시에만 해도 시스템 IC 세계 마켓 수요가 3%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저희 마칠 때쯤 돼서는 4% 정도까지 됐었습니다. 한 1%포인트가 올라갔네요. 그 시기에 많은 팹리스 기업들이 생겨났고 지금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대부분 그 시기에 생긴 것 같은데요. 김 그렇죠. 그러다가 그 시기에 대부분 상장된 팹리스들은 코아로직이라든지 엠텍비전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대부분 칩을 만들어서 모바일에 들어가긴 했었습니다. 근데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로 칩들이 통합되면서 그런 회사들이 지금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상황이죠. 지금 여러 가지 언론 보도라든지 정부에서 나오는 얘기라든지 들어보면 한국 반도체 산업 지금 위기 아니냐고 평가들이 나오는데 지금 위기 맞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김전은 굉장한 위기고 국가적으로 뭔가 결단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위기라고 보십니까? 김 위기라고 보는가 하면 우리가 늘 주장했던 메모리 분야를 보면 메모리의 전체 디램은 우리가 70% 정도 마켓 수요를 가지고 있고 낸드의 경우에는 45에서 50% 마켓 수요를 갖고 있다. 굉장히 견고한 것처럼 보이는데 최근 기술 동향을 보면 미국의 M사가 굉장히 기술 격차를 좁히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주장하던 초격차가 무너지지 않겠냐. 거기에 대한 우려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일본, 대만 이렇게 반도체 연합 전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은 라인에 협력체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것처럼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위기가 아닌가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반도체 산업에서 역사적으로 보면 두 차례의 반도체 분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1985년에 미일 반도체 분쟁이 있었고 2021년 미중 반도체 분쟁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미일 반도체 분쟁에 대해서 좀 알아야 합니다. 미국이 반도체 메모리 분야의 모든 기술은 다 미국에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본이 그 기술을 갖고 가서 메모리의 강국이 됐어요. 그 강국이 된 이유는 미국이 메모리를 만들 때 수율이 50%밖에 안 되고 일본은 80%가 됐어요. 가격 경쟁력에서 미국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메모리를 다 포기를 하게 됐죠.
일본이 메모리를 다 독점하게 됐습니다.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아, 메모리를 다른 나라도 좀 하는 곳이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메모리 강국이 됐고 일본이 수율이 80% 조금 넘는 수준이었는데 우리가 메모리를 하면서 90% 정도까지 수율을 높이면서 가격 경쟁력에서 굉장히 우위에 섰다. 그래서 결국은 일본의 메모리 회사들이 다 죽은, 다 도태가 된 상황이었는데 지금 다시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메모리 얼라이언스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우리의 포지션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일본을 칠 때 한국이 그래도 많은 혜택을 보지 않았습니까? 반사이익이라고 해야 됩니까? 그렇죠. 결국은 미국이 일본의 메모리에 예속되지 않기 위해서 한국을 키웠죠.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중앙 처리 장치를 하기로 했죠. 미국은 특히 CPU 쪽에 강하니까요. CPU를 갖고 있는데 메모리는 일본에만 예속될 순 없다. 그래서 한국을 키운 게 되고 한국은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은 미국의 메모리 분야에선 한국에 예속돼 있다. 그러나 미국 입장에서는 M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메모리 쪽에서는 지금 상황을 그대로 가져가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중국으로 가는 것은 안 되겠다. 뭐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애초에 삼성이나 이런 곳에서 미국에 가서 처음에 할 땐 좀 배웠잖아요. 김거기서 배워왔죠. 그것도 아까 말씀하신 미국과 일본의 분쟁의 영향이 있었다고 봐야 하는 겁니까?